안녕하세요. 재테크 읽는 주슨생입니다. 지난 편인 710 대책 취득세 편에 이어 오늘은 개정 예정인 양도소득세 편에 대해서 이야기 드리겠습니다. 부동산을 사고 파는 과정에서는 취, 보, 양이라고 해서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이렇게 세 가지 종류의 세금이 있습니다. 이 중 양도차익에 대한 양도소득세는 취득하기 이전 단계부터 미리 고민해야지만은 수익률을 극대화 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공부할 때 양도소득세 부분을 특히 열심히 파기도 했습니다. 이번 대책에서 나온 것은 단기 매매에 대한 양도소득세를 상당히 강화시키겠다는 것인데, 양도소득세의 변천 과정을 간략히 설명드리자면 12, 16 대책 이전에는 주택과 입주권의 경우 1년 미만 보유 시 40%, 1년 이상 보유 시 6에서 42% 기본세율로 바뀌게 됩니다. 규제지역의 경우에는 다주택자는 중과세율이 추가적으로 붙고요. 기본세율이라 함은 양도차익에서 기본공제를 한 뒤 산출되는 과세 표준 금액에 따라 최소 6%에서 최대 42%로 세율이 달라진다는 의미인데요. 주택이나 입주권의 경우 1년만 지나면 양도소득세가 상당히 줄어들기 때문에 그동안 단타족들로부터 많은 사랑을 받았기도 합니다. 그런데 작년 12, 16 대책에서 기존 토지나 건물의 양도소득세와 같은 수준으로 강화가 되는데 1년 미만 보유일 경우 50%, 1년 이상 2년 미만일 경우 40%, 최소 2년 이상 보유해야지만 기본 세율 구간인 6에서 42%를 받을 수 있게 되어 개인 명의의 단타족들을 내쫓게 됩니다. 그런데 이번 대책에서 주택 입주권 단기 매도 시 세율을 20% 인상을 시켰는데, 기존 1년 미만 보유하고 매도하면 50%였던 거를 70%로, 1년 이상 2년 미만 보유하고 매도하면 40%였던 것을 60%로, 그리고 분양권의 경우 2년 이상 보유하면 기본 세율을 적용받던 것을 보유기간에 상관없이 60%로 상승되게 되면서 투기 수요가 상당히 들어가는 분양권 시장에 경고를 주게 됩니다. 분양권에 대해서는 이렇게 세율이 상당 부분 상승을 하게 된다면 지금 또 분양권 매매에 대한 프리미엄을 전부 신고하지 않는데, 세법이 개정되게 된다면 아마 다운 계약이 더욱더 활발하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그리고 매수자가 양도세를 부담하는 등 편법이 더욱더 발생할 것이라 생각을 합니다. 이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저는 분양권은 투자의 대상에서 제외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가급적이면 무주택자인 실수요자만이 청약을 하고 분양을 받아야 하고, 구축에 사는 유주택자가 신축에 들어가기 위한 기회는 보장받아야 한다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분양권에 대한 세제 개편은 환영할 만한 일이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규제지역 내 다주택자에 대하여 양도세 중과세율을 인상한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2년 이상 보유 후 매도 시 과표 구간에 따라 기본세율 6에서 42%를 적용받게 되는데, 규제 지역의 경우 기본 세율에다 2주택자는 10%를, 3주택 이상은 20%를 추가로 적용받고 있는데, 이번 대책에서는 2주택자는 20%를 더, 3주택 이상은 30%를 더 부과하겠다고 합니다. 이렇게 다주택자의 추가 세율을 더 높인다는 것은 현재 서울의 경우 공급 물량이 상당히 적기 때문에 결국 다주택자의 매물을 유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기도 합니다. 규제에 겁먹은 다주택자의 매물들이 상당수가 나오면서 가격 상승에 제동이 걸릴 것이라는 게 정부의 생각인 것 같은데, 과연 다주택자들이 내년까지 팔 수 있을까요? 차라리 욕을 먹더라도 다주택자의 경우 보유기간에 관계없이 양도소득세를 한시적으로 감면해주는 정책을 펼치는 것이 좀 더 낫지 않을까요? 물론 매월 들어오는 현금이 부족한 다주택자의 경우에는 보유세, 양도세 인상에 겁먹고 팔 수 있겠지만은 일반적인 다주택자는 현금 흐름까지 갖고 있기 때문에 이런 정책이 실효성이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이번 주택시장 안정보완 대책에서 매물 유도를 위해 내년 종부세 부과일 2021년 6월 1일까지 시행 유예 라는 문구를 넣었습니다. 이 모든 것이 서울 부동산 시장만을 보고 나온 대책인데, 수요가 다소 부족한 지방의 경우 당분간은 침체로 가는 도시가 있을 수도 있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대한민국 산업 경기는 사이클입니다. 상승하면 하락하게 되어 있고 하락하면 또 상승하는 법인데요. 지금 코로나 사태로 인해 세계 경제가 좋지는 않지만 국내의 경우 주택 건설로 인해 경제 지표를 떠받치고 있는 형국이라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은 그런 경우가 잘 없겠지만은 지방의 경우 아파트 분양 시 투자 목적의 사람들이 들어오지 않는다면은 미분양이 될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물론 저는 분양권 시장은 실수요자 위주로 돌아가야 한다고 생각은 하지만 취득세, 보유세, 양도세 인상이 주택 건설 경기에 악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점은 걱정을 해야 할 부분이라 생각을 합니다. 결국 주택 건설로 인해 수많은 고용 창출이 일어나게 되고 제조업, 금융 등 수많은 산업과 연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은 잠시 동안 부동산을 죽일 수 있지만은 나중에 정말 죽게 된다면은 그때 가서 주택 매매를 장려한다면 무슨 의미가 있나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저는 정부의 대책이 나올 때마다 주위 사람들과 스터디를 하며 따라가고자 노력을 합니다. 이번 710 대책 발표 후 많은 분들이 앞으로 투자를 어떻게 해야 할지 고민을 하시는데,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제는 잠시 아파트 투자를 쉬어가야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토지나 건물 쪽으로 부지런히 공부를 하셔서 투자 대안책을 마련하는 것이 좋다고 보고요. 부동산 시장은 늘 그랬듯이 사람들은 달라진 정책에 맞춰 새로운 환경에 적응하며 흘러가는 것이 항상 반복되는 패턴이기도 합니다. 그러니 이번 정책에 너무 괘념치 마시기 바랍니다. 이번 내용 여기서 모두 마치겠습니다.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댓글 부탁드립니다.